시카고 영화 인생 반세기, 손만성 컬럼비아 대학 교수의 영상 회고전이 열렸습니다. 손 교수가 오십 년간 필름에 담았던 시카고 한인사회가 이십일 세기 관람객들을 만났습니다.
사 년 전 뉴스매거진 대담에서 필름에 담긴 시카고 한인 역사를 영사기를 통해 선보였던 손만성 교수. 영화 감독인 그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셀룰로이드 필름에 담았던 오십 년 이야기가 현대의 디지털 영상으로 거듭나 한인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 열린 손 감독의 오십 년 이민사 기록 영상 회고전. 이천 시간이 넘는 촬영분 가운데 일부가 발췌돼 상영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이게 필름으로 찍어서 미시간 애베뉴 퍼레이드 한 것도 최초고,
한국의 멋과 문화, 미주 한인의 역량을 주류 사회에 널리 알렸던 꽃차 퍼레이드.
삼, 사십 년 전에 찍은 영상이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이제 그 로렌스에서 그 해롤 워싱턴 시장 왔을 때 그 퍼레이드 한 거, 그때는 내가 카메라 크루를 한 세 팀을 했어요. 그래서 세 군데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그때 참 상당히 그 뜻깊은 그 행사였죠.
천구백팔십이 년 시카고 다운타운 중심에서 열렸던 한미 수교 백 주년 퍼레이드. 한인기관단체의 꽃차가 무려 육십 대 이상 참가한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전국적인 규모로 유명했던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의 입양아 피크닉. 이천구백여 한인이 투표에 참여한 제십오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 승자 김창범 회장의 모습도 눈길을 끕니다.
그 참 지난 오십 년의 역사가 생동감이 있고 또 이제 한쪽으로는 그 옛날에 있던 분들이 타계하신 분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흘러가는 세월은 어쩔 수가 없구나 하는 그런 생각과 함께 손만성 교수의 참 노력이 오늘날 이렇게 우리들한테는 굉장히 큰 감명을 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손만성 감독의 영상 회고작 우리들의 이야기는 시카고를 삶의 터전으로 살아온 이들에게 특별한 추억 여행을 선사했습니다.
울컥했어요. 아주 감동적이었고요. 너무너무 옛날을 회상할 수 있어서 그 추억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귀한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손만성 감독은 영화를 공부하기 위해 한국에서 시카고 컬럼비아 대학에 유학 왔습니다. 졸업 후 씨비에스 방송을 거쳐 영화업계로 진출했고 수많은 극영화와 다큐멘터리, 뮤직비디오를 제작했으며 큰 규모의 프로덕션 회사도 운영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한인 이민사를 담은 엠비씨 드라마 억새바람은 그의 손을 통해 나왔습니다. 한국 강릉의 영화박물관에는 그의 영화 인생을 기리는 전시관도 있습니다. 현재 시카고 컬럼비아 대학에서 영화 제작을 가르치고 있는 손 감독은 여섯 살 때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처음 극장에 가면서 영화에 매료됐습니다.
근데 영화는 그 마음, 사람의 마음속 속 깊이 이걸 보여주는 거야. 그게 매력 있잖아요. 그래서 그 The Magic of Celluloid, 그 영화 그 화면에 거기에 많은 것이 이제 들어있는 것처럼, 그리고 또 영화라는 국제 용어라고 생각해요. 국제 용어. 그거를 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고,
손 감독의 이번 영상 회고전은 제자 김찬우 군과 이른바 더 드림팀이 함께해 오십 년 이야기가 관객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손 감독의 평생 영화 활동을 반려한 부인 헬레나 손 여사에게 감사를 전한 시간도 있었습니다. 손만성 감독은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의 미디어 센터 디렉터로 봉사하면서 이민사 다큐멘터리 작업을 더 확대할 계획.
내가 갖고 있는 이거 탤런트, 이거 경험 이런 걸 활용을 해서 커뮤니티, 그러니까 bring the community through the magic of uh, filmmaking.
올해 그의 나이 팔십 세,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제작, 후학 양성, 커뮤니티 활성화. 손만성 감독의 꿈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